안녕하세요, 오윤입니다. 오늘은 로제 떡볶이 그리고 명랑 핫도그 네 개를 준비했습니다. 이 종류는 이게 먹물이고 통모짜렐라 감자, 어, 아무튼 까먹었어. 먹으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어, 내가 봤을 때 이게 모짜렐라 같거든요. 기본부터 한 입. 음, 모짜렐라. 음, 소스에 찍어가지고 이게 그렇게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. 음, 음, 찍어 먹으니까 엄청 맛있네. 음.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<clears throat> 이건 체다 칠리 소스. 와, 괜히 시켜 먹는 게 아니고 단짠의 조화가 <clears throat> 진짜 좋네. 음. 이거, 이거 진짜 궁금했었는데 이 맛이. <clears throat> 음.
음. 원래 핫도그 집에서 파는 떡볶이라서 이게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어, 맛있네. 로제 떡볶이 이거. 음. 이번에 치즈 적어서. <clears throat> 핫도그에는 케첩. 이거는 체다치즈다, 체다치즈.
땅땅. <clears throat> 오늘 이렇게 해서 로제 떡볶이 그리고 명랑 핫도그 네 개를 먹어봤는데, 아, 이 다른 소스들보다도 이 로제 떡볶이 찍어 먹는 게 진짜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체다는 약간 좀 느끼해서 첫 번째로 먹는 걸 좀 추천드리고, 어, 나머지 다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오윤 오윤 안녕.